네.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예, 취업 때문에 예, 이 방송으로 해서 토요일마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뵀는데요. 모두 다 좋은 곳에 합격해서 또 이 방송 보는 거에 대해서는 참 예, 좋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직접 이렇게 보고 수업을 해야, 면대 면을 해야 좋은데, 이렇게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여러분 개개인 한 명 한 명의 질문들을 예, 들을 수가 없는 그런 단점이 있네요. 여러분들 이제 장점은 이제 취업해서 이거 보시는 분들은 축하하고 항상 초심을 잃지 말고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공부할 단어는요, 어, 공예입니다. 손이 즐겁다 공예라고 여러분들 교과서 어, 칠십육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그 공예를 현재 염색으로 했고, 현재 이제 학교폭력 예방 그 유씨씨 만들기 애니메이션을 하고 있는데요. 이론상으로는 이제 우리가 많이 빠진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공예부터 시작해서 어, 할까 합니다. 공예는 어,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흙, 나무, 종이, 금속 등의 재료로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쓸모있고 아름답게 제작하는 것. 공예는 사실상 따지고 보면 구석기 시대 때부터 이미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도자기 공예. 우리가 말하는 그 빗살무늬 토기도 마찬가지로 도자기 공예에 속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그 당시에 본래 수, 수공예, 손으로 만들어진 걸 수공예랍니다. 수공예 만들어서 지역성과 만드는 이의 개성이 그대로 담겨 있으며 당시의 시대적 환경과 생활 양식, 문화의 영향을 받아 다양하게 만들어진다. 일반적인 재료로는 자, 공예는 도자, 도자공예, 금속공예, 섬유공예, 유리공예, 나무 등과 같이 담양에는 뭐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 지역에서 제일 많이 나오고 있는 게 뭘까요? 대나무죠. 대나무, 죽새 공예가 담양에서는 아주, 강진에는 뭐가 유명해요? 강진. 강진 청자 유명하죠. 네. 그 다음에 기술로 따지면 금세공이나 주물공예나 물레, 염색, 염직 등을 바탕으로 분류하며, 즉 재료로 구분하는 것과 기술로 구분하는 것이 두 가지로 에, 나눠지는데, 이거 이상으로 결합해서 더 좋은 공예 작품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에, 우리가 지금 현재 배우고 있는 단원이 공예입니다. 공예. 에, 공예죠. 공예.
에, 공예가 우리 쉽게 생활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우리 생활 주변, 생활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쉽게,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어, 공예 재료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섬유공예가 뭐냐면요. 섬유공예, 예, 두 번째로 크게 일. 섬유공예. 섬유공예가 뭐예요? 우리 말하면 염색 또는 직조, 자수, 펄트, 퀄트 등의 종류가 있으며 각각 기법마다 시각 효과가 다양하다. 최근에는 그 섬유 오브제 또는 섬유 조형 등 순수 미술로, 어, 옛날에는 공예는 우리 일상생활에 쓰고자 하는 생활용품을 만드는 게 목적이었는데 요즘은 작가의 개성이나 작가의 그 어떤 사상을 집어넣어서 좀 더 아름답게 꾸며서 작품으로서 순수 예술로서의 활동도 가능하다. 섬유공예는 무엇이 있다겠죠? 어, 염색. 염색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 직조, 그 다음에 자수, 그 다음에 펄트, 펄트, 그 다음에 다라마, 마, 마, 마로, 마, 마로 해야 됩니다. 마, 마, 물기를 방금 닦아가서 마, 퀄트라고. 퀄트가 뭐냐면요, 조각조각의 천을 모아서 만들어진 게 퀄트라고 합니다. 네. 에, 다음에는 도자공예가 있습니다. 도자공예. 두 번째는 도자공예. 아마 도자공예가 섬유공예하고 도자공예가 역사가 가장 길 겁니다. 흙으로, 재료는 흙으로 만들어진 기물 중 질그릇인 도기와 자기를 합쳐 도자기라고 말하며, 아, 도기와 자기, 도자, 도기 플러스 자기 해서 도자기라고 합니다. 자, 도자기를 조형성을 살린 조형 도자와 대량 생산이 가능한 제품 도자로 변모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 조형성을 살린 조형 도자하고 제품은 다양하게 그릇 같은 거 여러 개 대량 생산을 목적으로 해서 제품 도자, 제품 도자로 나뉘어지고 있다. 자, 그 다음에 도자기에 이름 붙이는 법, 도자기 종류들을 한번 봅시다. 여기에 에, 일, 일이라고 했나? 여기 그냥 체크 표시를 합시다. 도자기의 종류, 우리 여러분들 이거 많이 알아야 됩니다. 도자기 종류. 첫 번째 토기가 나와. 토기. 토기 뭐야? 토기가 뭐 비싼 토기, 뭐 토기, 토기. 이 토기들은 만들어진 후에 약 팔백 도씨, 약 팔백 도씨의 내외에서 구운 거. 내외는 안이나 바깥을 말해요. 유약을 쓰지 않아 광택이 없고 흡수성이 있다. 우리 일반적으로 말하는 화분, 빨간 주황색 화분을 보통 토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기. 도기는 구백 도씨에서, 구백 도씨에서 천백 도, 천백 도씨에서 구운 것으로 유약을 바르지 않는, 바르고 바르지 않는 무유토기가 대부분이지만 유약을 바른 옹기, 당삼채 등이 있다. 우리 말하면 김장독. 쉽게 알아야죠. 김장독 냉장고가 아니라 숨쉬는 김장독 그 옹이로 만든 거 있잖아요. 우리 간장 담을 때 쓰면 가해가 하얗게 나오고 소금을 밖으로 배출한다는 그 긴, 그 간장독, 그런 것을 바로 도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석기. 잘 보입니까? 석기. 자, 석기는 뭐냐면요, 천이백 도. 천이백 도씨의 내외로 구운 것으로 흡수율은 도기보다 낫다. 이거보다 흡수율이 낫다. 왜냐하면 요 구워갖고 석기입니다. 석기. 예. 천이백 도로 구웠어요. 흙을 구워버리니까 굉장히 더, 더 돌처럼 단단하겠죠. 자, 그 다음에 자기가 나옵니다. 자기. 자기 초벌구이 후에 처음에 한번 구운 걸 말합니다. 유약을 발라서 천이백오십 도 이상에서 재벌구이한 것을, 재벌구이한 것으로 흡수성이 없다. 빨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대로 올려놓으면 그대로 이렇게. 그 다음에 도자기에 이름 붙이는 법이 나옵니다. 도자기에 이름 붙이는 거. 자, 세 번째. 도자기에 이름 붙이는 거. 자기의 종류에는 원래 청자, 백, 분청사기, 그 다음에 백자가 있어요. 고려 청자, 조선 백자. 역사도 지금 나옵니다, 여기에. 자, 제일 처음에 무늬에서 이제 무늬, 무늬에서 한번 봐볼까요? 무늬. 무늬는 청자는 에, 음각과 양각, 음, 음각과 양각. 음양이 뭐예요? 음. 양각부터 쓸게요. 또. 자, 양각은 뭐냐? 튀어나온 걸 말합니다. 음각은 뭐냐? 들어가는 걸 말해요. 그래서 양각과 음각으로 표현하고, 또 상감, 청화, 그 다음에 철화. 들어간 재료에 따라서 이게 불리는 명칭이 달라집니다. 철이 들어가고, 동화, 도가 뭐예요? 구리. 구리가 들어가서 구워지면 누르겠죠. 그 다음에 인화. 이렇게 무늬에 따라서 달라져요. 무늬의 종류를 좀 보면 지금 영상이 지금 또 이렇게 넘어가면 이쪽까지 구석구석 가면 그러니까 다시 이쪽 위로 어, 빛이 반사되면 잘 안 보일지 모릅니다만, 그래도 무늬, 무늬의 종류에 따라서 불려진 거에 달라져요. 무늬의 종류에 따라서 운, 구름운, 학. 우리 학 말죠. 두루미가 더 하얗고 머리에 눈가에가 있는 거. 그 다음에 포도 무늬, 포도 무늬가 있고, 그 다음에 물고기 무늬, 물고기, 어, 물고기. 그 다음에 용무늬, 이렇게 용무늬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지금 요리, 요리 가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그릇 모양, 그릇 모양이 또 다릅니다. 그릇 모양이 항아리, 항아리도 있고, 병, 그 다음에 매병, 매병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편병, 장군. 어, 저도 저, 저 공부를 더 해야겠습니다. 사발, 사발이 뭐예요? 사발, 앞접시 국사발도 나오고, 뭐 사발 갖고 와라 그러면 금방 이렇게 접시 앞에 놓는 거, 그런 것도 갖고 옵니다. 대접, 아, 큰 거. 접시, 막걸리 부을 때 사발 쓰죠. 예. 그 다음에 합, 여기 오래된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보니까. 예.
교과서 보시면 거기 칠십칠 페이지에 삼감 매병이 나와 있죠. 일 번 그림이 매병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 번 그림이 청화 병으로 되어 있죠. 어, 색깔이 청색입니다. 그 다음에 철화 항아리, 약간 어두운 색, 어두운 색 고동색 계열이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동화, 구리 동자도 약간 붉은색 기울을 띠고 있어요. 그 다음 인화, 사발인데요. 분청사기 인화무늬 사발, 조선시대에 때 만들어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지공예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지우고 다시 나올까요? 원래 혹시 또 볼 수 있으니까. 물기가 많은 거라 또 빨리빨리 하려면. 자, 한지공예, 한지공예, 한지. 한지가 뭐예요? 한국에 나온 종이 한지. 한지는 뭐, 뭐로 나, 뭐로 만듭니까? 닥나무. 이게 뭐 치킨, 뭐 비에이치씨 나무 이거 아니고 닥나무. 닥나무라고요. 닥나무. 재료는 우리가 닥나무입니다. 발음이 닭하고 같아서 닥나무지 따로 있어요. 예, 닥나무 내구력과 자연의 멋, 숙련된 장인의 솜씨로 탄생되었다. 한지는 궁중과 사대부 집안에서부터 일반 서민까지 생활용품으로 널리 사용되었다. 현대에 이르러 한지의 가치가 재조명되면서 건축 인테리어 재료뿐 아니라 포장, 의료, 기계 부품, 섬유 의류 등 다양한 분야에 응용되고 있다. 아마 여러분들 전주 한옥마을 가시면 그래도 이 한지공예에 대해서 아마 많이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한지공예 전주 가시면 아마 많이. 예. 그 오른쪽 그림 보면 신발도 만들어지고 말 안장도 만들어지고 그렇죠? 예. 다음에 목공예. 자, 목공예. 목공예가 나무로 만든 공예입니다. 음, 목공예. 자, 시각, 촉각적으로 따뜻한 느낌을 주며 나무에 따라 결, 색, 향, 광택 등이 다양하다. 목재는 주변에서 쉽게 얻을 수 있고 손질하기 쉬워 장, 괴, 탁자 등 사랑방 가구와 화려한 안방 가구, 실용성을 강조한 주방 가구 등으로 널리 사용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불에 잘 타고 온도와 습도에 따라 썩거나 뒤틀림이 생기기 쉽다는 단점이 있고 풍화 및 부패 방지를 위해 표면에 옻칠 등을 하기도 했다.
우리 그 나무공예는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죠. 근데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알아야 될 게, 가구가 세워져, 세워놓으려면 나무 결이 세워져 있어야 튼튼해요. 왜? 이 나무가 자라면서 지구의 이 중력에 버티기 위해서 세워진 게 더 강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걸 겨, 나무 결을 갖다가 요렇게 돼 있는 걸 세워놓은 위에다 무게를 올려놓으면 이게 부서져 버립니다. 근데 이건 올려놓으면 버텨요. 이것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나중에 기술 시간에 특히 여러분들 많이 목공예 공예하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이거 휨과 뒤틀림에서 나무를 보관할 때는 어떻게 보관해야 한다는 것도 아시고, 공예, 공예할 때 되도록이면 이 장력을 받을 수 있는 것은 결에 따라서 세워두, 세우는 것이 훨씬 더 튼튼하고 오래 버틴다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칠공예, 아, 목공예 지우고 칠공예로 갑시다. 진도를 좀 빨리 뺍니까? 어, 그래야. 어. 나중에 여러분들 또 우리 역사, 미술사 역사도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 공예가 많습니다. 분야가 엄청 많지만, 예. 저 좀만 더 하겠습니다. 자, 칠 기법이 있습니다. 오칠 기법. 온나무는 여러분들 그 옷닥 아시죠? 나무를 잘못 먹으면 피부병처럼 뭐가 중요한 부위, 연약한 부위에 간지럼 증세가 나타납니다. 그것이 옷닥에서 옷도 옷나무에서 나오는 그 자체 독이 있기 때문에 그 뭐 위장에 좋아진다는 말이 있기도 하는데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먹으면 주변에 요즘 옷닥도 많이 있습니다. 자, 온나무에서 채취한 수액인 칠, 즉 오칠을 사용한 공예이다. 청동기 시대부터 아, 사용한 흔적이 남아있으며 방추, 벌레를 못 오게 하고 방습, 물기를 내보내는 효과가 아주 뛰어나다. 중국, 일본 등 아시아 지역에 주로 나타난 독특한 분야이며 자개로 기물의 표면을 장식한 나전칠기가 고려시대부터 성공했다. 나전칠기. 자개. 자개가 뭐예요? 뭐 여러분들 옛날 그 할머니 집 가면 이렇게 까만 바탕에 전복 껍데기나 조개 껍데기로 막 반짝반짝하게 십장생을 막 벽에다 크게 해고 막 장롱도 해주고, 장롱이면 이불 같은 거 막 넣는 거 큰 거, 또는 뭐 조그만 넣는 뭐 보석함 같은 것들도 전부 껌해갖고 위에 막 조개 껍데기나 이런 걸로 막 반짝반짝하게 전복 껍데기를 실처럼 막 썰어가지고 만들어내는 그게 자개입니다. 그 자개에 많이 쓰이고 있는 것이죠. 자, 오칠 기법이 오칠 기법이 나오는데, 온나무에서 아까 오칠 기법이가 나옵니다. 오칠 기법이 뭐냐면 할패법.
그 다음에 난각기법, 그 다음에 목분, 목분기법. 여러분들이 거의 교과서를 안 보시더라고. 그래서 다 교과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안내하듯이 선생님이 지금 제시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저 직장 갔다가 또 이거 볼라 이렇게 막 갑자기 꺼지네. 무겁게 보지 마시고 가볍게 보시기 바랍니다. 에, 할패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자개를 잘게 부수어서 기물에 붙이는 기법. 그러니까 우리 그 장롱에 하는 방법이 할패법이고요. 난각 기법은 메추리 알과 달걀 껍질로 흰색을 표현하는 기법이고요. 목분 기법은 톱밥을 섞어서 두터운 질감을 표현하는 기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금속공예. 아, 범위가 넓어가지고요. 여러분 실제 여러분들 그, 그 기계과에 있는 금속을 다루는 사람들 전부 예술가예요. 금속공예 예술가입니다. 자, 금속공예란 금, 은, 구리 등 각종 금속을 이용한 공예를 말하는 것으로 청동기 시대부터 제작된 것으로 추정된다. 초기에는 주로 의식용으로 제작되었으나 이후 무기와 농기구로 정교한 금세공을 한 장신구까지 변천되었다. 근래에 와서는 알루미늄, 스테인리스 스틸 등도 재료로 사용됩니다. 어, 금속공예 기법 중에 여러분 잘 아시는 판금. 판의 모양으로 가공한 후 두드리거나 자르거나 접어서 가공하는 것을 판금이라고 하고요. 주금. 주금은 뭐냐면 외형을 틀로 만든 후 그 속에 금속을 부어서 굳혀가지고 가공하는 것. 그 다음에 단금. 불에 달구어 두드리거나 눌려 원하는 형태로 만드는 것. 조금. 장식 및 세공 기법으로 표면을 깎거나 쪼거나 뚫는 것을 말합니다. 용접. 예, 불을 이용해 금속을 녹인 후 조각을 붙여 모양으로 만드는 것을 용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알죠? 예. 그 다음에 칠보공예. 칠보공예는 유리질의 유약을 주로 금, 은, 동 등의 금속 위에 올려 가마에서 녹여 만든다. 전통적인 액세서리, 시내 나가면 굉장히 많이 팔죠. 어, 액세서리나 비녀, 반지 등에 사용되었으나 지금은 우리 실생활에 필요한 장신구로 넓게 사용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실기가 들어가는데요. 실기, 실기 활동은요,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론을 이걸로 보시고, 뭐 다각형 화분 만들기하고 펠트로 가방 만들기가 있고요. 직조를 이용한 생활용품 만들기. 직조가 뭐냐면요, 우리 목도리 같은 거 그걸 말해요. 그 다음에 한지를 이용한 가리개 만들기, 뭐 전등 넣어놓고 한지 이렇게 싹 풍선 불어가지고요. 풍선을 이렇게 붑니다. 불어고 여기를 한지를 붙여요. 이렇게 다. 다 붙여, 얼굴 부분도 다 붙여, 구멍도 뚫고 여러분 막 붙여가지고 풀을 발라서 붙여요. 그 다음에 풍선을 벙 터트리면 이 종이만 그대로 이 모양 그대로 있어요. 예, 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럼 여기다 뭐 목도리 이렇게 달기도 철사 꼬아서 이렇게 달아서 여기다가 전등을 또 만들기도 이렇게 전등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불빛이 나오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한지공예 여러 방면에 쓰이고 있어요. 그 다음에 방염 기법으로 천에 물들이기. 방염이 뭐냐면요, 묶어갖고 원하는 부분에는 물들지 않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에, 감기 홀치기염, 실이나 끈으로 묶어가지고 염색하는 거. 바느질 홀치기염, 무늬를 따라 바느질로 꼬맨 후에 잡아당겨서 염색하는 것. 판체염, 천을 판 사이에 끼워서 눌러서 방염하는 방법. 음양각으로 방, 판에 홍을 내서 그 사이로 어, 염색 물감을 넣어서 어, 방법이 있습니다. 파라핀염, 파라핀으로 무늬를 만드는, 파라핀염이 양초, 양초를 파라핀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왁스 같은 것도 이렇게 기름기 있는 걸로 해가지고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공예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혹시 에, 그 처음 먹은 마음, 지금 원래 미술이요, 학기 초에는 다 잘합니다. 중간까지도 잘하고, 거기 연말만 되면 좀 소홀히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보충해서 개인적으로 공부하시기도 하고 어, 하십시오. 다음에 또 학교에서 뵐 수 있겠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자.